나중에 벽돌집을 지을까? 아, 빨리 집 지어서 살고 싶다. <laughs> 얘들아, 이번에 내가 새로운 레시피로 만든 쿠키야. 먹어봐. 앉아, 앉아, 누워, 빵! 자, 칼이 정색하면 검 정색. 내 꿈은 뭐지? 너넨 좋겠다. 꿈이 있어서. 어? 야, 오밍밍, 너는 다 잘하잖아. 맞아. 오히려 난 밍밍이가 부러운걸? 맞아. 내가 다 잘하긴 하지. 와, 노렸네, 노렸어. 이런 식으로도 잘난 척을 하다니. 그러게. 사실 나는... 저는 잘하는 게 너무 많아서 아직 못 정했습니다. 아직 하나로 딱 정할 수 없습니다. 잘하는 게 너무 많다고 말은 했지만 사실 어느 것 하나 특출나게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. 다 애매해. 발랄이처럼 요리를 딱 잘하던가, 웅이처럼 운동을 딱 잘하던가, 꼬꼬나 둘이처럼 좋아하는 게 딱 분명하던가, 아님 밍꼬처럼 별 생각 없던가. 차라리 나도 무언가 하나를 엄청 좋아하거나 천재적으로 잘하면 좋을 텐데 딱히 재능도 없는 것 같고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어. 난 뭘 잘하지? 난 뭘 좋아하지? 자, 얘들아, 어서와. 저녁엔 마당에서 바비큐 해먹자구. <laughs> 자, 밍꼬네에서 선보이는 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김 셰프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기회. 너네 나 친구로 둬서 영광인 줄 알아. <laughs> 발랄아, 진짜 맛있다. 요즘 식당은 잘 되고? <laughs> 너무 바빠서 탈이지 뭐. 웅이, 넌 언제까지 한국에 있는 거야?
나 이번 주까지만 있고 다시 또 나가야지. 시합 뛰어야 돼서. 나 보고 싶어도 좀만 참아.
난 꼬꼬랑 놀 거라 괜찮다 뭐. 아, 꼬꼬야, 그때 조련하다가 다친 곳은 괜찮아?
종종 있는 일이라 크게 다친 것도 아니고.
역시 대단해. <laughs> 어? 야, 얘들아, 둘이 나올 시간이다. 빨리 TV 틀어.
자, 오늘의 게스트는 대한민국을 들썩하게 만든 신인이죠.
아유, 이둘이 저 노잼이 저렇게 재밌는 국민 MC가 될 줄 누가 알았어?
왜? 난 학교 다닐 때도 재밌었는데. 아, 밍밍이 넌 요새 뭐해?
아, 맞아. 그때 준비한다던 시험은 또 떨어졌어? 이제 슬슬 취업해야 하지 않겠어? 우리 밍밍이 학창시절 땐 다 잘해서 뭐 하나 크게 될 줄 알았는데.
원래 애매하게 조금씩 잘하는 애들이 이도저도 안 되잖아.
안 돼, 안 돼!
꿈이었구나. 너무 생생하다. 나 나중에 정말 꿈처럼 되면 어떡하지?
모서리 길이의 비를 두 도형의 닮은 비라고 한다. 자, 다음 시간까지 73페이지까지 풀어와라. 오밍밍?
네?
잠깐 교무실로 올래?
아, 네.
밍밍이 요즘 수업에도 집중 잘 못하는 것 같고 무슨 일 있니? 괜찮으니까 말해봐. 선생님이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.
저 사실 친구들은 다 꿈이 있고 진로를 결정한 것 같은데 전 하고 싶은 것도 되고 싶은 것도 없어서 고민이에요. 이러다가 나중에 어른 돼서 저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될까 봐 걱정돼요. 저도 엄청 멋진 사람이 되고 싶은데 뭘 잘하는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.
그랬구나. 밍밍이가 요즘 진로에 대해 고민이 많아졌구나. 선생님 생각엔 지금 당장 꿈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?
네?
진로는 천천히 결정해도 좋아. 꼭 지금 진로를 결정할 필요는 없어. 여러 가지 공부를 하고 친구들하고 어울리는 사이에 점점 진로가 보이기 시작하리라고 생각해. 중요한 건 지금 밍밍이 눈앞에 놓인 과제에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자세인 거야. 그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너가 하고 싶은 일이 보이기 시작할 거야.
와, 정말요?
그럼. 그리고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단 것 자체가 밍밍이가 한층 더 성장하고 있단 거란다. 밍밍이는 밍밍이대로 너무 멋진 사람이니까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남은 남이고 나는 나야. 알았지?
응. 선생님은 말씀하셨다. 어떤 길을 가더라도 나는 승리했다고 말할 수 있는 인생을 상쾌하게 살아가라고. 난 승리할 거야! 왜 저래, 밍밍이? 아이, 또 뭐 이겼나 보지. 아이큰 잘난 척을.